됐다! 끝! New game episode 2 Ultra Violence. 이 공약 달리고 공약 직진 공약 shotgun 먹고, 이거 shotgun 하나 먹고 shotgun 하나 먹고 어쩔 수 없다. 그냥 달려. 뭐야 왜 안 죽어? 안 죽는 거는 또 나오잖아. 전기광 약 올리고 달리고 달리고 누르고 달리고 가서 직진 우회전 빠지고 전기 한번 쏘고, 아 전기란다. 이거 한번 쏘고 스위치 누르고 챕터 2 달리고 달리고 먹고 직진해서 스위치 누르고 대기 타고 죽이고 올라가서 우회전 좌회전 좌회전 아이샹 실수 스위치 한번 누르고 이거 먹고, 아이고 이거 이러면 이쪽으로 빠져나가서 이거 피하고 strafe running 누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빠져서 미친듯이 달려나가고 먹고 직진 누르고 좌회전 벽으로 살짝 부딪히는 느낌으로 가다가 망했고요 망했고요 한번 먹고 누르고 저리 가시고 스캐너로 잡고 스캐너로 잡고 뭐야 이거 hit scanner 왜 이렇게 많어. 그리고 미친듯이 달리고 여기서 우회전 좌회전 다시 한번 그리고 직진 누르고 죽이고 CC 한 번 더 직진 strafe running 달려 달려 미친듯이 달려 나무시에 이거 꺼지고 아 미안 한번 대임 돌 한번 대임 어쩔 수 없음. 이렇게 피하고 떨어지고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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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이거를 먹고, 어이구, 오, 위험했어. 달리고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열고 plasma gun 먹고 스위칭하고 plasma gun을 쏘면서 빠지고 대기하고 있는 거 3번으로 바꾸고 무시하고 직진 누르고 올라가서 한 마리, 두 마리 샹. 그리고 뒤돌아서 이거 하나 먹고 그대로 다시 달려가서 X 스위치. 그리고 4, 5챕터 우회전으로 빠지고, 아유 젠장 물렸어. 직진하고 이 새끼 죽이고 먹고 누르고 달리고 스위치. 그리고 회복력 하나 먹고 다시 문 열고 다시 가고 계단 타고 올라가고 이거 열고 좌회전 다시 내려가고 내려가고 이거 먹고 열고 피하고 직진 계단 타고 우회전 한 번 더 계단 타고 열고 직진 열고 우회전 샹 한대 물림. 여기서 좌회전 직진 샷건 먹고 열고 스위치. 어디야 여기. 아, 여기가 문제인데. 먹고 한 번 그리고 빠져나가고 직진 스위치 버서크 하나 먹고 바로 들어가서 이거 먹고 스위치 누르고 다시 돌아가서 먹고 가서 열고 먹고 쏘고 스위칭 먹고 열각을 죽이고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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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여기서 각 맞춰서 달려. 그리고 안 되면은 다시 백하고 달려가면서 다시 빼고 달려. 왜 안 될까? 다시 한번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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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잡아서 달리고 안 되네. 다시 빼고 받고 여기서 통과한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스위치를 각 잘 잡아서 누를 때까지 그냥 계속 눌러.
오씨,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했지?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 각 잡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이거를 한 번 더. 됐다. 아씨. 달려. 달리고, 샤크바이 죽이고, 달리고, 달려. 리퍼 죽이고, 아, 리퍼 못 죽였다. 이거 다 쓸어가고, 2층에서 한 발, 두 발, 세 발, 여기서 한 번 하고, 세이브 한 번 하고, 아따! 다시, 아따! 다시, 아따! 다시. 됐다. 누르고, 여기서는 보고, 누르고, 보고, 여기서 이것만 먹고 내 빼고, 다시 정면으로 가서 이걸 일단 다 챙기고, 어디 있냐? 사이버 데몬. 여기가 아닌가? 저기 있다. 쏴, 쏴, 쏴! 쏠 때까지. 됐다! 끝! 와, 와, 성공했다! <laughs> 와, 또 로드가 살짝 애매하긴 한데 no death까지는 성공했다. 어떻게든.
다음 지옥은 대충 인페르노라는 내용. 수고하셨습니다.